가정의학과의 우리 강은희 선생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고고요. 이유는요?
제가 경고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당과 지방 위주로 차려진 아침 식사 때문입니다.
그래.
피자와 그 기름진 만두로 아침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칼로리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 거기서 얻으실 수 있는 영양이 없고 더 큰 문제는 어, 우리 아이의 입맛인데요.
네.
그 어려서부터 그렇게 밀가루와 지방에 익숙한 입맛이 돼버리면 나중에 커서 자기의 선택으로 식사를 할 수 있을 때 어떻게 뭐 통곡물을 좋아하고 과일을 좋아하고 채소를 좋아하기를 기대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크게 보시고 식단에 항상 탄수화물과 채소와 그리고 건강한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 식단을 생각하시면서 부인이 좀 차려주시는 대로 조금씩 노력하시는 부분이 꼭 필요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선생님 말씀드렸는데.
음, 아, 맞는 말씀하신 것 같아요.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초긍정.
네.
강은희 선생님, 그 아까 그 브이씨알 중에 나는 맘만 먹으면 다이어트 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니죠. 음. 누구든지 첫 번째 다이어트는 성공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살이 찌는 과정 자체가 우리 노화 과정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몸의 호르몬이 살찌는 방향으로 점점 점점 변하게 되고 그리고 근육이 감소되고 이러는데 똑같은 노력을 해서 그만큼 결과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만에 하나 정말 더 많은 노력을 해서 같은 결과를 얻는다고 해도 문제는 지금 그 삼, 사 년 동안 비만한 상태에서 혈관 손상되고 이 나쁜 물질들이 몸에 위해가 됐던 게 단순히 내가 살짝 뺐다고 해서 그게 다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또 없어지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정말 하실 수 있다면 실천을 앞당기는 게 정답이 되는 거죠.